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 왜 찍어요?
구독자가 9명이 된 기념으로.
와! <laughs> 우리의 소박한 희망이 뭐였지?
구독자 4명 되면 한 마리씩 공개하기로.
아, 원래는 한 5달 뒤에 할 줄 알았는데.
그러니까 벌써 돼서.
<laughs> 근데 오늘 애들이 좀 상태가 좋아, 안 좋아? 우리가 데리고 온 지 일주일도 안 돼가지고 너무 많이 만져가지고 애들이 화가 났어요. 확. 그래서 오늘 근데 한 마리가 지금 어디 들어가 있어?
한 마리 갇혀 있어가지고.
갇힌 거야? 들어간 거야 대체?
<laughs> 아, 들어가긴 했는데 안 나와요. 그냥 하루 동안.
나오는 방법을 모르는 건 아니겠지?
나오는 방법 알아 얘. 어떻게 들어왔어?
네가 어떻게 알아?
네 얼굴을 뺄 수 있을 만큼의 구멍이니까.
내가 넣은 게 아니라 얘가 들어간 거지?
아, 그니까 우리 다 강제적으로
아니 근데 단 한 번도 안 나왔어 오늘.
그니까.
우리 집 이 볼파이톤 아기.
짠!
이름이 뭐지?
감이를 소개합니다.
왜 감이지? 내가 한 번에 소개할 줄 알았니?
예, 감 색깔이어서요.
네.
샴페인 엔치라서 감 색깔입니다.
보여줄까? 그냥 만지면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가지고. 뚜루루루루 뚜루루루루. 오이? 얼굴 어디 있어?
얼굴
감이야.
감? 여기 얼굴 우리 눈에서 잘 보이면 좀 일로 와야죠.
이쪽?
좀 아니 이게 검정색으로 보이는데 우리 눈에서는 좀
감이 얼굴 어디 있어? 아니 얼굴이 안... 아 여기 있다. 감이 얼굴.
잡힌다.
감이야.
감이는 볼파이톤 애기고요. 샴페인 엔치입니다.
감이야.
집에 온 지 며칠 됐죠?
감이야. 10월 5일날 왔으니까.
오늘 13일. 그리고 8일.
일주일 하고 하루.
일주일 하루 남았네요. 너무 뒤집은 거 아니에요?
너무 귀여워. 얼굴 보여주고 싶어서 뒤집어버렸네. 오늘은 감이 얼굴 공개한 걸로 끝낼게요.
맞아요. 너무 지금 항아리에서 처박혀 있어가지고.
너무 좋아한다 근데.
그니까.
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 항아리?
항아리가 뭐라고.
어제 넣어줬거든? 원래 항아리가 없었어.
응, 맞아. 원래 뭐 넣어줬었죠? 코코넛 넣어줬는데 얘가 코코넛 안에
똥을 싸
해가지고요. 지금 냄새가 배가지고 지금 버려버렸습니다.
버렸어요. 이래봬도 얘가 똥냄새가 사람 똥냄새보다 심하답니다.
맞아요.
감이야 안녕.
감마 안녕 안녕
안녕.
빰빰빰.